안녕하세요. 신차털기 신현아입니다. 오늘 만나볼 차량은요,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의 알에스 모델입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자면요, 제가 처음 이 트레일블레이저를 받아봤을 때 느꼈던 점은요, 투박한데 스타일리시하다는 점이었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좀 구체적으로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이 알에스 모델만의 이 블랙 bowtie와 알에스 레터링이 블랙과 레드의 조화로 스타일리시한 감성을 더해준다고 느꼈고요. 이 루프 컬러랑 이 차체 이쪽이랑 투톤 컬러로 되어 있는 게 이 알에스 모델만의 특징인데, 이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레드 컬러가 좀 부담스러운 사람 입장으로서 이거를 좀 중화시켜주는 느낌도 들더라고요. 오히려 이렇게 투톤이 됨으로써 부담스러움은 좀 덜 하되 스타일리시함만 더 up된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차가 소형 에스유브이잖아요. 근데 소형 에스유브이답지 않게 차체가 좀 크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거의 준중형 에스유브이 수준의 크기를 자랑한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지 차가 좀 투박한 느낌은 있지만 그만큼 에스유브이만의 강점을 가장 잘 가지고 있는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잘 보여주는 게 실내거든요. 한번 가보시죠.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굉장히 일단 넓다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듭니다. 일단 주먹이 거의 다섯 개는 들어갈 정도의 공간감을 자랑하고요. 이 헤드룸도 웬만한 성인 남자가 앉아도 무리가 없을 정도의 여유 공간을 자랑합니다. 물론 좀 아쉬운 점은 있어요. 보면은 에어 벤트가 없거든요. 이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 매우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만 트레일블레이저 알에스 모델 같은 경우 쉐보레에서 실용성에 많이 중점을 두고 제작한 모델이라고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에스유브이의 기본인 공간감, 이런 것들을 가장 잘 구현하고 있는 모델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앞에 이제 운전석에 와서 살펴보면요, 이 아날로그적인 계기판도 뭐 특별할 거는 없는데 되게 직관적이고 기본을 잘 갖췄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근데 제가 이게 운전을 하면서 느꼈던 것 중에 불편한 점 중에 하나가 이 비상깜빡이 켜는 게 제 기준에서 너무 멀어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손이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뒷차에게 좀 미안하다거나 고마움의 표시를 전할 때 비상깜빡이를 켜고 싶은데 약간 타이밍을 놓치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요새 다 있는 애플 카플레이나 뭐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도 다 지원이 돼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운전자의 좀 편의성을 높여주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도 상당히 넓어서 굉장히 직관적이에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갖출 건 다 갖췄다, 근데 더 고급진 건 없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었고, 되게 기본에 충실하되 실용적인 차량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강조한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 밖에 요새 많은 모델에서 이제 있는 기능들인데, 무선 충전 역시 한 번에 이렇게 잘 잡히고요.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빨간 스티치와 검은색 모델이 잘 이렇게 믹스가 되고 잘 어우러져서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고 고급진 느낌을 많이 줍니다. 요새 젊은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이 이 차량을 많이 선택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가 그런 선택의 이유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레드를 좋아하지 않는데 또 되게 멋스럽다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생각했을 때 이십, 삼십 대 분들이, 특히 젊은 여성분들이 이 차를 왜 많이 선택하는지 알 것 같다고도 생각이 들었습니다. 외관 같은 경우도요, 알에스 모델만의 특징인 이 검은색 레터링이 잘 박혀 있고요. 이 bowtie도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을 많이 줍니다. 여기 알에스의 상징인 빨간색 이제 알에스라고 레터링이 이제 들어가 있는 것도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머플러 팁도 굉장히 인상적인데 이게 동급 모델에서 볼 수 없는 머플러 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부분도 쉐보레가 이 알에스 모델을 제작함에 있어서 신경을 많이 쓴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요, 트렁크가 이렇게 하면 열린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뭐가 그렇게 대단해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상 이게 운전자의 편의성을 되게 잘 고려한 기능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무래도 짐에 손을 이렇게 들고 있다 보면 이거를 굳이 내려서 트렁크를 다시 열고 넣고 닫고 하는 게 그런 과정이 굉장히 번거롭잖아요. 근데 이 부분을 최소화해주는 기능인 거죠. 닫을 때도 이쪽을 눌러서 닫거나 다시 이렇게 차면 닫힙니다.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bowtie 모양의 라이트가 이렇게 쏴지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밝아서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어제 제가 시험주행 해봤을 때는 불빛이 이렇게 선명하게 잘 보이더라고요. 그 부분에 발을 갖다 대면은 이렇게 트렁크가 잘 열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닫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죠. 트렁크를 보시면요, 굉장히 넓어요. 성인 여자인 제가 이렇게 들어가도 공간감이 충분해요. 그래서 이 열 시트를 만약에 접을 경우 누우면은 그만큼 공간감이 더 확장되겠죠? 그리고 여기 안을 열어보시면 우퍼가 있어요. 이것도 되게 실용적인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보통 이쪽에 타이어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저음을 잡을 수 있는 스피커를 장착을 해뒀고, 이 차량 안에서 음악을 들을 때 좀 웅웅거리는, 마치 클럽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의 그런 매력을 한층 더 돋보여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장점 중에 하나가요, 여기 사륜구동을 지원하는 거거든요. 이게 switchable 사륜구동이라고 제가 누르면 사륜구동 시스템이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 아무래도 사륜구동 시스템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게 되면 연비 절감에도 도움이 되겠죠. 이 차 같은 경우는 연비에 좀 초점을 맞춰서 개발된 차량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저공해 삼 종으로 분류가 돼서 뭐 주차장 요금 같은 경우 각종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도심주행에서는 좀 최적화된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 일 점 삼 배기량에 삼 기통 엔진밖에 안 돼서 좀 주행 성능에 있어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제부터 주행을 해본 결과 그런 부족함은 딱히 느껴지지 않았어요. 어떤 목적에 따라서 차량을 사용할 건지 그거에 따라서는 물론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도심에서 뭐 일상생활에서만 그냥 차량을 사용할 거다라고 했을 때는 그냥 문제가 전혀 될 것도 없고, 그리고 일단 주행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일단 차선 유지 기능 같은 게 다 있어가지고요. 아까도 운전을 하는데 이게 핸들이 알아서 조정이 되더라고요. 특히 코너링에 있어서 좀 그런 기능이 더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각종 기능들도 되게 직관적으로 잘 나와 있어서 어떤 기능이 무엇을 담당하는지를 되게 손쉽게 처음 차를 받아본 사람 입장으로서도 뭐가 뭐인지 잘 알 수 있게 설정을 해 놓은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 좀 옛스러운 기어 노브 부분은 좀 단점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서 제가 되게 좋았던 부분 중에 하나는 지금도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소리가 잘 안 나요. 그만큼 조용한 차량이고 운전자의 좀 편안함을 줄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돼요. 이거를 내려보면은 소리가 나거든요. 굉장히 밖에 시끄럽죠. 근데 이 정도로 차단이 됩니다. 이게 뭐 어떻게 보면은 차박하시는 분들한테도 좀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차박이라는 게 나만의 공간에서 나만의 시간을 갖겠다는 그런 취지에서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방음이 안 되고 시끄러우면은 기분이 그렇게 좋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되게 차량의 목적에 맞게 잘 설계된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차가 각종 옵션을 추가를 하면 거의 삼천만 원에 가까운 차량이거든요. 정확히 말하면 이천만 원 후반? 근데 그에 비해서 첨단 기능이 잘 들어가 있고 앞에 보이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되게 잘 보입니다. 그래서 굳이 계기판을 보지 않아도 얼마나 속도로 가고 있는지가 직관적으로 잘 보여요. 이 부분도 되게 좋은 것 같고, 또 뿐만 아니라 옆에 내가 어떤 기능을 지금 추가해서 가고 있는지, 뭐 차선 유지 기능을 넣었는지 다 나와 있어서 운전자한테는 되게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비상 깜빡이 굉장히 지금 운전할 때 손이 닿기 어려운 위치에 있죠. 이 부분은 좀 어떻게 좀 해줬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너무 불편해요, 이게. 뭐 제가 물론 팔이 짧아서 했을 수도 있겠지만 좀 좋은 선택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위치적으로. 그리고 옵션으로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갈 수 있어요. 이거 역시도 차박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평가를 듣더라고요. 이 열 시트를 접고 뒷공간에 이렇게 누우면은 하늘이 이렇게 뚫려 있는 걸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 차를 처음 받고 시트에 앉았을 때 느꼈던 점이 제가 되게 파묻힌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게 대시보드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에스유브이의 정석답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던 부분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시트 조정을 되게 많이 했고, 그래서 이 지금 시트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도 공간감이 꽤 되거든요. 소형 에스유브이답지 않은 공간감을 자랑하고 그만큼 여유롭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여성분들이 많이 택한다고 하는데 사실상 저는 여성분들보다는 남성분들이 이용하면 더 좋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차체 크기 때문에. 그리고 어제 밤에 주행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거는 좀 이 차의 단점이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라이트가 오토로만 조정이 되어서 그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에서도 라이트가 켜질 수밖에 없게끔 설계가 되어 있더라고요. 아예 off 기능이 없어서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불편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차장에 주차를 하는데 계속 이게 제가 원하지 않는 때에도 라이트가 켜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도로를 달려보고 있는데 주행 감각은 준수한 편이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가끔씩 느껴지는 진동 같은 게 있는데 그 부분이 딱히 제 개인적으로는 불편하다고 생각되지 않고, 에스유브이 자체에 좀 투박한 면은 있는데 그게 단점이다라고 느껴질 정도의 주행 감각은 아니었고, 근데 대체적으로 편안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지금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트레일블레이저 알에스 모델을 만나봤는데요. 제가 느끼는 이 트레일블레이저 알에스 모델의 장점은 굉장히 실용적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에스유브이 모델이기 때문에 다소 투박하지만 이런 색깔 조합들로 스타일리시함을 놓치지 않았고요. 왜 이십, 삼십 대 젊은 층들에게 인기가 많았는지 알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삼 기통 엔진이지만 부족할 것 없는 주행 성능으로 도심 주행에는 적합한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차량으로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